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상 땅 하나만 먹으면 되는데, 네, 저 땅 먹기 전에 반란이 일어나지 않아가지고 무사히 엔딩을 봤으면 좋겠네요. <laughs> 자, 아이를 보면, 아, 아직 열 살이 안 됐구나. 음, 그러면 일단 인사로 와서 장군으로 와서 강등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방덕이 시우는 제가 명령을 내렸는데 거절을 했잖아요. 이놈, 네, 강등시키도록 하고요. 네, 그리고 인사로 와서, 네, 왕비와 좋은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를 만날까요? 마르그기토와 좋은 시간을 갖고, 그리고 히치군과 좋은 시간을 갖고요. 턴 종료를 하겠습니다. 좋아요. 하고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동을 해서 일단 부대를 이동시키고 이십 번 땅으로 이동을 시키고 강력한 몽골 기병 다, 다 이동시키고 경군 기병 이동시키고 돌격 기병 이동시키고 기사 이동시키고 화포병 이동시키고 투석기 이동시키고, 아, 안 돼? 네, 이동을 하고요. 그 다음에 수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송을 해주고 이십 번 땅으로 돈은 오이삼삼 이동해주고 식량은 육오팔오 이동하겠습니다. 수송을 해주고 그리고 또 이동을 해서 자신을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번 땅으로 이동을 하고요. 아, 남자아이를 출산했다라고 하죠. 아이 이름은 직접 붙이도록 하고요. 음, 네, 이번, 이번 세대는 투루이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투루이로 하면 정말 투루이 얼굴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투루이가 그 칭기스칸 사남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아닌가요? <laughs> 칭기스칸 아들 중에 한 명으로 알고 있어요. 자, 투루이로 결정을 하고, 자, 풍작이 있었고, 자, 이제 반란군 없애버리, 없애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일단 아이를 보면, 네, 좋아요. 아직 아이를 발탁할 그런 건 아니네요. 그러면 상인을 봐서 구입을 해주고, 중국 상인에게 무기를 구입을 해주고, 어휴, 왜 이렇게 돈을 많이 써? 그리고 음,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상인에게 식량을 삼오이삼 판매해주고, 그리고 어, 자국의 부대를 보면 괜찮아요. 한번 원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군사 원정에서, 아, 잠깐만. 정보로 봐서 팔 번의 정보, 정보를 보고요. 부대를 보면 수렵기병, 중보병, 경보병 있잖아요. 영주 능력치도 그다지 훌륭하지 않은데 아군들이 너무 약하네요. 자, 일단 원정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원정을 가서 팔 번으로 원정을 가지고 직접 군의 총지휘를 해주고 군단을 직접 편성하고요. 네, 직접 편성하고 일 군단은 몽골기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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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군기병 해주고 이성계한테 이 군단을 맡겨서 네, 어, 돌격기병, 돌격기병, 그 다음에 화포병, 화포병, 그리고 최영한테도 돌격기병, 돌격, 수렵기병, 잠깐만, 높, 아, 다시 직접 편성을 해서 네, 일 군단 몽골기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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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군기병, 이성계한테 이 군단을 맡기고 돌격기병, 돌격기병, 화포병, 화포병, 최영한테 삼 군단을 맡기고 돌격기병, 그 다음에 기사, 화포병, 화포병, 그 다음에 오티방 라자한테 사 군단을 맡기고 기사, 기사, 경군기병, 경군기병, 주한식한테 오 군단을 맡겨서 나머지 다 몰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돈은 싹 긁어서 가고요. 분량 또 풀로 채워서 원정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반란군 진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군에 배치를 해주고, 네, 쿠빌라이, 이성계, 최영, 뭐 오티 방라자, 주한식 배치를 해주고, 오랑캐를 몰아내고 청사의 이름을 드높이자. 이 침략자념, 함부로 이름을 놀리다니라고 하죠. 여기에 지금 그 지금 보면 행군을 내려가지고요. 이 군단을 행군을 해서 일단 마을 쪽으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삼 군단 또 행군을 해서 마을 쪽으로 오고요. 네. 잠깐만, 행군. 사 군단은 행군해서 마을 쪽으로 오고, 적 매복에 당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움직이는, 아, 매복이 필요 없구나. 아, 아, 잘못 생각했네. 유격해주고. 제가, 아, 매복, 매복을 생각 안 해도 되는데 매복하는 건 줄 알고 잘못 생각했습니다. 왜 이렇게 약해?
삼 군단을 일단 뒤로 빼고요. 오 군단은 유격을 해주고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성계 좋아요. 그리고 사 군단도 유격을 해주고, 네, 병영 종료. 역시 이성계 열심히 싸우고 있고요. 오! 자, 그럼 이성계를 뒤로 빼고 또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중보병 이런 부대들인데 굉장히 강하네. 그러면 사 군단 또 뒤로 빼주고 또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승리했고요. 자, 반란군 하나를 진압을 했고, 네, 좋습니다. 오늘 엔딩 봤으면 좋겠네요. 네, 반란군 놈들은 죄다 처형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능력치 좋네. 처형하고요. 자니 치프베나 처형하고, 네, 귀진이 처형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벤수의 기구는 멸망했다라고 하고요. 페르시아의 영주는 임의의 장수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원식으로 하고, 네, 다유 느무 에마 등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왕비는 없네요. 자, 이렇게 하고 이번에 이십일 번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번으로 이동을 해주고 부대가 일곱 개나 있네요. <coughs> 자, 그러면 이동을 해주고 일단 부대를 이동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번으로 이동을 해주고 강력한 몽골 기병 이동시켜주고 그 다음에 경군 기병 이동시켜주고 수렵 기병 이동시켜주고 돌격 기병 이동시켜주고 기사 이동시켜주고요. 화포병 이동시켜주고요. 아, 더 이상 이동이 안 되는구나. 네, 좋습니다. 이동을 하고 그리고 어, 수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송을 해서 이십일 번으로 돈은 팔삼일이 이동시켜주고 식량은 오공구공 이동시켜주고 수송을 해주고 그리고 어, 이동을 해서 자기 자신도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번으로 이동을 하고요. 좋아요. 자, 이제 마지막 전투가 될 것 같네요. 그 전에 아기를, 그 지금 아이를, 왕자를 장군으로 발탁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열 살이 되면 장군으로 발탁을 할 수가 있어요. 투루이야 아버지를 도와라 라고 하죠. 자, 고려 문화권인데 얼굴이 진짜 투루이 얼굴이 됐습니다. 그냥 얼굴만 투루이가 되는 거고요. 자, 근데 투루이 능력치가 그다지 좋지는 못하네요. <laughs> 자, 아이를 보면, 자, 일단 장군을 보면, 네, 투루이 얼굴을 보면 정치력 A에 전투력 E, 지도력 B, 매력 C네요. 전투력이 조금만 더 좋았으면 굉장히 훌륭한 장수인데 안타깝네요. 자, 그래도 이 투루이를 영주로 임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주로, 잠깐만요. 정보를 봐서 속국 일람으로 보면 봐서 부대가 많은 쪽에 제가 영주로 임명을 할게요. 부대가 일단 네, 킵차크 삼 번에 부대가 열네 부대가 있고요. 티벳에도 부대가, 부대가 열네 부대가 있네요. 그 다음에 미얀마에 부대가 열아홉 부대가 있고요. 오, 발칸에 열두 부대가 있네. 미얀마는 어디야? 잠깐만, 열, 타국. 어? 잠깐, 미얀마가 십사 번. 우와, 미얀마에다가 그럼 요 얘가 반란 일으키면 골치 아프니까 이 친구 영주를, 십사 번의 영주를 네, 제 아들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아들로, 아들을 영주로 삼고, 네, 일단 위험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제가 사전에 이렇게 전 세계에 제 아들들을 영주로 만들어 놨었어야 되는데 제가 이걸 충실하게 하지 않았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렇고요. 음, 그리고 이렇게 아들을 장군으로 임명을 하면 이제 그 여기서 아이가 한 명 줄어들었어요. 그럼 아이를 또 한 명 또 얻을 수가 있습니다. 다섯 명까지 얻을 수가 있는데 또 아들을 얻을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또 원정을 가도록 하기 전에 잠깐만요. 일단 상인을 만나서 무기를 사고요. 중국 상인에게 무기를 사주고, 좋아요. 그리고 원정 갈 수 있나? 아, 안 되네. 그럼 정보를 봐서 이십이 번부터 보면 부대가 세 개밖에 없네? 음, 네, 괜찮아요. 제가 다음 턴에 반란만 안 일어나면 다음 턴에 전세계 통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남은 행동력은 후궁과 좋은 시간을 갖도록 하실게요. 영웅공주와 좋은 시간을 갖고 턴 종료하겠습니다. 풍작이고요. 아싸. 내란이 발생했는데 네, 가볍게 무찔렀고요. 좋습니다. 승리했고, 네, 반란 일으킨 놈들은 죄다 처형하겠습니다. 다 처형을 하고. 자, 엔딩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바로 원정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원정을 가서 이십이 번으로 직접 군의 총지휘를 하고 군단은 직접 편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력한 몽골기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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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경군기병, 이성계한테 음, 돌격기병, 돌격기병, 화포병, 화포병, 최영한테도 네, 기사, 기사, 투석기, 경군기병, 오티 방라자한테는 기사, 창기병, 수렵기병, 수렵기병, 주한식한테는 나머지 전부 다 몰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이렇게 해서 돈은 다 긁어서 가고요. 군량도 풀로 채워서 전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오늘 엔딩 보자. 자, 군단은 직접 배치하지 않고요. 그냥 가볍게 밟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성고, 성모님 저에게 뭐 이렇게 얘기하네요. 어, 문화권이 동유럽 문화권인가 보다. 그쵸. 자, 해서 게미너스 반란군 잡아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엔딩 좀 보자. 자, 전투가 일어났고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요. 삼 군단 피해를 입었으니까 일단 부대를 뒤로 빼고 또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볍게 승리를 했네요. <clears throat> 좋아요. <clears throat> 우리 쪽의 승리입니다 라고 하고 드디어 엔딩입니다. 아싸. 포로의 처리를 결정하십시오 라고 하죠. 다프 시리자야 처형하도록 하겠습니다. 게미너스 처형하겠습니다. 기루카 왕국을 멸망했다라고 하고요. 펀잡의 영주는 누구로 할까요? 디유 의무 에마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프 오자라 등용하도록 하고요. 자, 엔딩입니다. <laughs> 천삼백칠 년 고려의 후빌라이는 유라시아 대륙 전체를 모조리, 모조리 지배하에 둔다. 사상 최대의 세계 제국을 이곳에 출현시켰다라고 해서 엔딩입니다. 네, 칭기스칸 투의 엔딩은 모두 같습니다. 같아서 네, 어느 군주로 플레이를 하든 같은 엔딩이 나옵니다. <laughs> 그렇고요.
자, 엔딩을 보면 똑같아요. 네, 제가 시나리오 이로 클리어를 하든 시나리오 삼으로 클리어를 하든 같은 엔딩이 나오고, 어, 지금 여기는 이제 칭기스칸인 것 같아요. 몽골 제국의 칭기스칸인 것 같고, 몽골 제국의 이제 칭기스칸 안에 보르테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그 중, 뭐라고 하죠? 중앙아시아? 그쪽 지역 느낌이 나는데요. 아닌가요? 어쨌든 이렇게 전 세계를 통일을 하고 이렇게 자신의 나라를 지금 순찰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중앙아시아가 아니라 몽골 지역인가? 몽골이라고 해서, 그쵸, 꼭 겔만 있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도시도 있지 않았을까요? 아닌가요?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세계를 평정하고 돌아온 이 군인으로 보이는 사람이 지역 소년하고 좋은 교감을 나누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반기고 있고요. 황제는 아닌 것 같기도 하고요. 그쵸, 그냥 군인 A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넘어가서 이 사람은 그 뭐 정령, 스피릿 이런 느낌이 드는데요. 푸른 늑대와 암사슴할 때 그 느낌이 드는 여자인 것 같습니다. 여성으로 보이는데 또 여자가 아닐 수가 있겠죠. 정령한테 성별이 있을까요? 자, 옆에 보이는 그림은 이제 몽골 초원인 것 같아요. 겔도 보이고 저게 양인지 소인지 말인지 모르겠는데, 네, 사람들이 이렇게 목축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양이군요. 네, 양을 키우고 있는, 뭐야, 양을 목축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초원에 살고 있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유목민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곳은 약간 동남아시아 느낌이 나는데요. 그렇죠. 쌀농사 짓는 모습인 것 같은데, 음, 베트남, 뭐 캄보디아 이쪽 느낌 나요. 방, 그 미얀마 이쪽, 태국 이쪽 느낌 아닌가요? <laughs> 모르겠습니다. 근데 쌀농사는 날씨가 따뜻한 곳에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적어도 이렇게 날씨가 따뜻한 남쪽 지역인 것 같고요. 여기는 어디지? 어디일까요? 잘 모르겠네. 여기는 뭐 거대한 성 안에 있는 마을인 것 같은데, 아, 이 사람은 약간 그 중국 느낌 나는데요. 남송 이런 한족 느낌 나는데요. 머리에 호빵 같은 거 지금 차고 있잖아요. 저게 한족들이 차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닌가요? <laughs> 여기는 배 모양이 유럽 쪽 배인 것 같고요. 네, 뭐 베네치아나 콘스탄티노플이나 이쪽인 것 같은데, 그 스페인이나 포르투갈은 아직 이때는 나라가 없었고, 이베리아 반도가 제가 알기로는 이때는 이슬람 국가들이 가지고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닐까요?
그래서 베네치아 쪽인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저는 전 세계를 통일했기 때문에 전 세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는 시베리아나 뭐 북유럽 이쪽인 것 같은데요. 노르웨이, 뭐 핀란드, 러시아 이쪽인 것 같은데, 네, <clears throat> 노르웨이 쪽인 것 같죠? 노르만족. 네, 토끼를 사냥을 해서 기뻐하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토끼가 굉장히 크네요. 붉은 눈을 가진 하얀색 토끼를 잡아서 기뻐하고 있습니다. 좋고요. 여기는 이슬람 국가인 것 같고요. 모스크가 보이네요. 네, 그리고 제가 다 점령한 국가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네, 메카를 향해서 이슬람 교도들은 일, 하루에 몇 번씩 기도해야 되는 게 있잖아요. 아마 그 기도를 하고 있는 모습으로 추정됩니다. 아님 말고. <laughs> 자, 여기는 일본인 것 같아요. 옆에 저 중, 저기 보이는 탑이 일본식 탑인 것 같아가지고 건물도 일본 건물인 것 같고, 일본에서도 쌀농사를 짓고 있죠. 일본의 농민들이 농사를 짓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왠지 저 뒤에 보이는 산은 후지산인 것 같아요. 네, 농민들이 열심히 농사를 짓고 있고요. 자, 또 뭐가 나올까요? 다 끝났네요. 자, 이렇게 해서 전 세계를 정복하고 정복했던 지역의 모습을 보여주고 이 정령으로 보이는 사람이 눈을 감고 엔딩이 끝나는 것 같습니다. 자, 코에이 로고가 보이고, 네, 천구백구십오 년에 만들어졌다고 표시해주고 있네요. 네, 감사합니다.